현지홍 의원입니다. 예산 편성에 고생이 많으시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강희철 국장님,
네, 복지가족국장 강희철입니다.
뭐 대략 제가 어떤 내용을 하실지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도내 한 보조 청소년 복지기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게 처음에 인지하신 때가 언제입니까?
오월, 오월입니까? 네, 오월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월.
네네.
제주도의회에서는 예산 편성을 언제 합니까?
예? 아, 제주도에서입니까?
우리가 이제 제주도에서 예산 편성을 하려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호조 입력이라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네.
이호조 입력을 언제 하시죠?
네, 구월에 합니다.
이호조 입력이 구월이죠.
네.
이 사안에 대해서 경찰 입건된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입건이 언제 됐습니까?
언제죠? 칠월인가요? 예, 칠월로 알고 있습니다.
입건이 칠월이에요.
예.
당시에 제가 이 관계 기관에 대한 그 직원 현황을 좀 받아봤는데 총 이게 입건된 분이 몇 분입니까?
다섯, 다섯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섯 분 다 가족인가요?
가족도 있고, 가족입니까, 전부 다? 예.
전원 가족입니까?
네.
그러면 어, 당시에 입건될 당시에 소장님으로 계셨던 분과 실장님으로 계셨던 분들, 상담원 그리고 행정도 다 가족이죠.
네, 그렇습니다.
다 가족이시죠.
예.
그럼 칠월에 입건됐는데 왜 구월에 예산 편성을 받아주신 겁니까? 입건이라면 충분히 의심이 돼서 한 거 아닙니까?
네.
이게 입건 사실을 경찰이 인지 수사하신 겁니까? 아니면 도에서 고발하신 겁니까?
저희가 고발, 고발했습니다.
고발을 했죠.
저희들도 하고, 뭐, 교육청도 했습니다만.
음. 교육청은 나중에, 나중에고요.
나중에 했고요.
도에서 고발을 했어요. 이 기관에 문제가 있다.
네.
이 기관에 큰 문제를 일단 정리를 해보니까요. 일단 이런, 이런 의심으로 이제 고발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 아, 이 입건된 중 다섯 분 중에 한 두 분이 직원으로 등록하여 인건비를 횡령한 점, 또한 어, 과거에 이용을 했던 이용자가 이용이 끝난, 입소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또 입소를 해서 어, 허위 등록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을 처리한 점, 그리고 세 번째가 아까 말씀하신 교육청 대상 중복 등록하신 거, 네 번째가 요게 사실 드러나면 좀 큰 문제인데 장부거래 의혹이 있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운영비를 특정 사업체, 뭐 주유소라든지 마트에서 어, 장부거래를 해서 뭐 생활비로 활용을 했고, 심지어 이 의혹 중에 하나는 이 센, 이 가족 관계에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포크레인 유류대도 여기서 좀 사용했다는 좀 의혹이 있네요. 요런 거를 인지하시고 도에서 고발을 하신 거예요. 경찰에. 경찰에 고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 편성은 또 받아주시는 거예요.
네.
문제가 있다라고 세-, 생각한 이 기관에 대해서 예산 편성을 받아준 이유가 뭡니까?
수사 의뢰는 언제 했죠? 이게 인지는 오월에 하셨고 입건이 칠월이면
수사 의뢰 칠월입니까? 예, 칠월에 했습니다.
칠월에 수, 입건도 칠월인데 수사 의뢰와 동시에 바로 입건이 됐다고요?
예. 오월에? 예, 오월에 수사 의뢰했고, 예, 예,
그렇죠. 오월에 수사 의뢰한 거죠. 이 문제점을 대체적으로 알고 있는 건데 왜 예산 편성은 또 받아주신 거죠? 아니, 그렇다고 당시에 보니까 그분들이 뭐 직원 현황이 교체되거나 한 적은 없어요. 최근에 교체됐더라고요. 최근에.
네.
받아주신 큰 이유가 있는지 해서요.
그, 시설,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예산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예. 거기에 이제, 어, 시설의 확정 판결 나기 전까지는 시설에 거기에, 어, 보호를 받고 있는, 예, 보호를 받고 있는 그, 뭐 피해 아동들, 예, 아동들, 청소년들이 있고, 또 지금,
네. 음. 이런, 이런 분들한테 보호받는 아동들이 더 피해를 볼 거라고 생각 안 하십니까?
아, 문제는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시는 문제는 그 다섯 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지 아니면 시설이, 예, 사법적인 문제니까 말이죠.
네. 아니, 어떻게 하는 거는 사법적인 문제고요. 왜 예산 편성을 받아주셨냐고요. 수사 의뢰를 도가 직접 했잖아요.
예.
왜 예산 편성을 받아주셨는지 해가지고.
우리가, 저희가,
한 육억 정도 되더라고요, 이게. 육억 천만 원.
자, 현재, 음,
가장 큰 문제가 인건비를 이제 횡령한 부분에 대한 의혹이 있는데 이 보조금 신청의 대부분이 인건비예요.
예.
인건비 예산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무도 안 했는데 근무한 것처럼 해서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그게 그런 의혹으로 인해서 도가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고, 경찰에서는 아, 어, 합리적 의심이 든다 해서 입건을 한 거예요. 수사가 시작된 거예요. 칠월 달에. 근데 구월 달에 예산 편성을 받아주셨어요. 예산부서에 가서 이 사업을 설명했을 거 아닙니까?
자, 의원님, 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십사 년도 예산은, 이십사 년도 예산은 이십사 년도에 시설이 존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시설이 아까 한림 소재에 있는 그 시, 그 곳인지 어느 곳인지는 이제 차후에 뭐 결정이 나겠습니다만, 아,
네. 아니요. 사업, 사업 설명서에 그 장소가 나와 있어요.
아, 현재는 그렇죠. 그냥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에 그 시설이 거기에 시설 운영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지 없는 것인지에 대한 부-, 부분은 정책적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정책적 판단 이전에 지방보조금 관리법에 의하면 사전에 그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 예.
물어봐서 당신 내가 이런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계속적으로 이 사업을 진행할 것인지 이런 협의는 있었습니까? 한 번이라도?
그, 지, 아, 의원님,
없었죠? 네.
저희가 그 여가부에 이십사 년도 신규 그 질의를 이제 했는데,
언제 질의하신 거예요?
언제 질의했지?
이번에 질의하신 거잖아요.
잠깐,
저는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일이 다 터져서 이, 이 뭐 이렇게 저 심의를 앞둬서 준비하시는 것보다 당시에 왜 이런 정책적 판단을 내리셨냐 이거예요.
네, 아니, 아니. 아, 그냥, 야, 정,
왜냐하면 지방보조금법에 의거해서 상대방 그 해당 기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물어볼 수 있잖아요. 당신네들 이런 문제로 우리가 수사 의뢰를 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사업을 할 의사가 있는 거냐. 나중에 했을 경우에 어 이게 확정이 되면 보조금 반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재가 따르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보조금 반환이 그냥 전액 반환인가요? 뭐 따라 뭐 해당에 따라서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반환이 되지 않나요? 과도하게 반환이 되지 않나요?
아, 그거는, 음. 어, 사, 사건이 확장이 됐을 때에, 그, 그, 아니, 확장이 됐을 시에, 그거는 이제 그 제도에 의해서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나 삼백 퍼센트를 이제 반환을 받는 거고요.
형이 확정됐을 경우. 그러니까요. 그걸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다섯 명이 형 확정이 되고 문제가 있었을 경우에 그분들이 부담을 해야 될 부분들을 부담을 하고 반환 처리, 반환 처리하는 거고요.
네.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제 말, 제 말은, 예.
그건 이제 이, 이천삼 년도에 있는 부분이고, 이천사 년도에는 예산을 이제 편성한 이유는 이천사 년, 아니, 이십사 년도에도 이 장애인 단기 거주 시설은, 단기 보호 쉼터는 필요하다라는 이제, 예, 거기에, 아니, 운영, 이, 이거는 이제 운영비입니다.
예. 아, 시설이 필요한데, 이런 시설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 운영을 할 수 있는 운영비를 이제 저희가 하는 거고, 아니, 이분들이 그거를 운영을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지금 정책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운영비를 횡령하신 분들이잖아요. 아니, 그분들 이름으로 사업명이, 아니, 사업을 하겠다는 분들이 명칭을 적어서 왔는데, 이분들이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분들의. 예. 아니, 그건 지금 한림, 아, 저, 의원님, 지금 이제 저희가 고, 그, 어, 수사 의뢰는 했지만, 수사 의뢰에 따른
이 센터명이 정해진 거예요, 지금. 자, 그럼 다시 말하고요. 수사 의뢰한 이유가 뭡니까?
혐의가, 혐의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한, 예, 예.
혐의점이 포착이 됐죠. 그리고 입건이 된 사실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똑같을 겁니다. 혐의가 어, 합리적이어서.
네.
그런데 예산 편성을 왜 해주셨냐 이거예요. 왜?
아니, 그 얘기는 예산 편성을 거기 한림에 있는 시설의 예산 편성을 해준 게 아닙니다, 지금.
한림에 있는 데 예산 편성 해주신 겁니다. 한림에 있는 걸 해주신 겁니다. 국장님 이거 보고를 좀 잘 받으셔야 되는데 두 건 육억에 가도 두 건 모두 한림에 있는 그 시설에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지금, 아니, 저기, 수사 의뢰를 한 거 수사 결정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시설이 계속적으로 이, 이 시설, 즉 이 법인이 이 사업을 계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을 건지 없을 건지를 정책적 판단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법인이, 법인인가요? 법인 아니죠.
비영리 법인입니다. 비영리 단체입니다.
비영리 민간 단체잖아요.
예, 비영리 민간 단체입니다.
법인이 아니에요. 법인이 아니에요.
예.
이, 이 단체가 이 사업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수사 의뢰한 결과가 나올 때 그때 최종적으로 정책 판단.
자, 그럼 수사 의뢰를 한 도 담당 부서의 국장님께 묻겠습니다.
네.
지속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자, 비영리 민간 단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 전 심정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이 여기 비영리, 비영리 단체가 이 시설을 운영함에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만, 그걸 갖고 지금 이제 저희가 수사 의뢰했고 수사 의뢰한 확정 결과가 나왔을 때 최종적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어, 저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우리가 이 혐의를 뭐 내부 고발에 의해서 알았다 치더라도 수사 의뢰를 한 기관이 그 기관에 예산을 주겠다고 편성을 요구했을 때 받아주신 거예요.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왜냐면, 자, 그러면 향후의 계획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향후 어떻게 되나요, 일정들이?
최종적 판단을 저희가 어 십일월 말쯤으로 이제 결과 나올 거라고
그게 언제쯤으로 보죠? 어떻게 십일월 말쯤에 나옵니까? 지금 경찰 수사 단계인데.
이렇게 경찰
경찰이 끝나면 검찰에 불구속 구속 여부를 물어봐야 되고, 법정으로 가야 되고, 항소 과정.
그러니까 과정 중에서 이렇게 무죄 추정의 원칙인데 과정 이렇게 무죄 추정의 원칙이기 때문에 제가 정책적 판단을 나중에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십일월 말에 된다고요? 무죄 추정의 원칙이잖아요. 네. 근데 십일월이라는 기준은 뭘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그다음 언제 이렇게 언제 판단하냐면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하면서 송치하면서 그때 이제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지금 어
네. 네. 안 됩니다. 형이 확정돼야 됩니다.
형이 확정되는 것은 그
송치가, 송치가 확정인가요?
아닙니다. 그건 아닌데요.
그런데요?
그 형이 확정이 형이 확정됐을 때 필요한 것은 그 행위를 행위를 취한 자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나머지 이제 아까 배상금이라든가 반환금이 반환금 청구를 할 때 그걸 그럴 때는 이제 아까 확정 판결이 필요한데,
네. 자, 제가 시간이 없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지방보조금법 부칙에 보시면 이게 형이 확정된 이후에 해야 됩니다.
예, 어떤 걸 말입니까?
이, 이 보조금 반환이라든지 보조사업자 배제는 형이 확정된 이후입니다. 송치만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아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까 계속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말씀드려서 그런데, 하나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 년도 진행을 하는 이 그 운영을 하는 과정에서
아니, 이십사 년 예산에 이게 통과됐을 경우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통과되면 보조금 반환이라든지 앞으로 향후에 보조금 배제, 보조금 사업자 배제는 형이 확정된 이후에 되는데 십일월 달로는 도저히 불가합니다. 이분이 이제 이분이 뭐, 뭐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면 항소를 하실 거고 그 과정 이십사 년 그냥 지나갑니다. 이런, 이렇게 지속적으로 운영이 되기 힘들다고 판단하신 기간에 우리 청소년들이 계속적으로 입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지홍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강인철 국장님.
네, 복지가족국장 강인철입니다.
예, 지금 이게 청소년 그 쉼터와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요지를 좀 정리를 하자면 쉼터가 필요하다는 부분은 다 동의합니다. 그건 각 지자체의 모든 쉼터가 필요하고 국비 도비 매칭 사업이기 때문에 제주도도 우리 청소년들이 가야 할 단기 쉼터가 필요하다는 거는 우리 여기 상임위원이 다 동의합니다. 다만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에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이 비영리 단체에 주겠다라고 이름을 제, 제주대안교육센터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 위치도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지홍 의원의 요지는 여기에 줄 예산으로 들어왔다라는 부분, 이 법인에다가 위탁을 주겠다. 그러니까 법인도 아니죠. 비영리 단체에다가 위탁을 주겠다고 명시가 되어 있는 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네, 저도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쉼터에 계속적으로 주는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면 이 말이 지금 앞뒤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법, 지금, 지금 정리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이십사 년의 예산안에, 어, 만약 이게 통과가 되면, 통과가 되면 다른 법이, 다른 단체에 위탁할 겁니까? 이걸 명, 이걸 좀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수사 중인 사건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하기는 좀 구체적이지 못합니다만, 여기에 이 A라는, A라는 기관이, 아, 단체는, 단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A라는 단체가 이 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 운영하고 있는데 이 시설을 운영할 수 없을, 어, 중대한 하자가 발생하게 되면,
중대한 하자가 발생했죠.
아니, 지금 중대한 하자를 지금 확정적이지, 확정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와 관련해 가지고 저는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아까 지금 계속 우리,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아, 문, 왜 확정이 아닙니까? 그럼 수사위를 왜 했습니까?
아, 그거는 혐의가 발견됐기 때문에 수사를 의뢰하는,
혐의가 발견되면요, 우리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을 보면 십이 조에 보면 법령 위반 등에 따른 교부 결정의 취소, 실은 이천삼 년도도 교부 결정이 취소가 돼야 됩니다. 여기 보면 거짓 신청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지방 보조금을 교부하는 경우가 교부 결정 취소예요. 지금 거짓이라는 거죠. 출, 출근하지 않은 사람을 출근한 걸로 됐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 보조금에서 관리에 관한 법률엔 아예 이천이십삼 년도 취, 보조금을 취소 결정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확정적이지 않다. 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공무원들 대답이 다 똑같아요. 형이 확정되거나 형이 확정되었을 때, 그러면 지금 현재 형이 확정 안 되면 거기에 계속적으로 거기 법인에 지금 어, 이사장과 어, 센터장과 거기 있는 그 자, 직원이 전부 가족관계에 있는 이 상황에서 계속 이 보, 교부금을 줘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
그렇죠.
아니, 신고를 하셨다라는 건 거짓 교부를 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도청에서. 그럼 이건 교부 결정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법률에 근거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현지홍 의원님 말, 그 의원님 말씀에 계속적으로 확정됐을 때, 뭔가 결정이 됐을 때 이렇게만 하면 결국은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이 그쪽으로 간다라고 국장님 말씀하시면 우리 상임위에서는 전액 삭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가부에 향후 나중에 티오를 받아오는 한이 있더라도 뻔히 거기가 범법을 일으킨 데를 알고 있는데 상임위에서 이 예산이 통과돼야 됩니까? 그 답변을 해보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어디에 어떻게 할 것인가가 없는 상태에서 예산을 아, 아니, 답변만 하겠습니다. 아까 현지홍 의원님 그 질문과 그다음 아, 질의했던 거에 저의 답변, 그리고 위원장님께서 질의했던 거에 대한 저의 답변은 어, 음, 과 관련해서 좀 더 이제 그 시간을 두고 오늘, 오늘 당장 즉답이 아니고 좀 더 파악해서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답변 드린 거에 대해서 의원님들께서 이제 좀 잘못 생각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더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정순 과장님 왔을 때도 이십삼 년부터 교부 결정이 취소돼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제 방에서 어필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십사 년 예산까지 올라오니까 저도 황당스럽고 이렇게 행정이 돌아가서는 되는가, 이게 바람직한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용자도 많지 않습니다. 두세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에 이 청소년과 관련한 쉼터가 많은데 이용자 전원 조치 가능합니다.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아홉 명의 인건비, 그리고 지금도 이 뭔가 조사를 받고 있는 사람이 근무하면서 월급을 받는 게 맞은가에 대한 부분은 어, 집행부가 상당히 판단 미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예산이 이십사 년 예산에 이런 식으로 버젓이 거기 어, 비영리 단체 법인의 이름을 쓰고 왔, 왔는 것도 어, 조금 무감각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저희 우, 우, 상임위에서 이런 얘기들을 했으니 한번 검토해 보시고 개수 조정까지 정확한 답변을 주지 않으면 상임위에서 결단을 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